십 번 에이치씨오로 구성된 분자 가와 나에 대한 자료를 줬네요. 가와 나에서 C랑 O는 octet 규칙을 만족한다고 했고, 가는 보니까 H랑 C가 두 개 결합돼 있고 C랑 O의 이중 결합이 하나 있네요. 어, 그렇다는 것은 뭐 요렇게밖에 안 되겠네. 요게 갑니다. 자, 나는 C랑 H 사이에 단일 결합이 세 개 있고 H랑 O 사이에 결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C랑 O 사이에 단일 결합이 또 하나 있네요. 그러면 H가 총 네 개 있어야 되겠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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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랑 단일 결합 하나 있고 H가 여기 붙어 있는 요런 그림이 되겠구나. 그랬을 때 공유전자쌍수, 가의 공유전자쌍수는 네 개죠. 나의 공유전자쌍수는 다섯 개가 되겠네요. 비공유전자쌍수는 가가 O에서만 두 개 있으니까 이가 될 것이고 나는 O에서만 두 개 있으니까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사, 오, 이, 이니까 오 번이 되겠구나.